Somehow, there was a big event where dopamine exploded. Who's going to see the stage greeting for Etul? Naya na. I'm feeling like, na o tuk hey, na very kun ilnum. It gives me a miori pa when I'm zinzi. And then I got a good idea, so talk talk.
미친 거 아니야? 에이티즈 서열. 아, 근데 서열 일 위야. 근데 홍중이야.
아, 아. 잠깐, 윤호가, 윤호가 종호보다 위야?
어.
<laughs> 맞네, 맞는데. 아, 아, 잠깐. 빌보드 초청? 아, 아니면 약간 차갑게 갔어.
야, 이거 뭐. 남, 남친이자 남편.
남친이다, 남편 뭐야? 아니, 나, 남친, 아, 서방?
예? 아, 찍고 있었는데. 가, 가져가 버리. 이게 진짜긴 해.
내가 봤을 때, 문제 이는 사를 고르고, 문제 일은, 문제 일도 사 고르는데, 우리 다
이렇게까지 완성.
완성.
윤호야, 우리가 간다. 기대해.
우리를 봐줘.
기대해.
우리 이렇게 노력했어.
이거를 갑자기 뺏어서. 아무튼 하나, 둘, 셋. 안녕.
네, 안녕하세요. 백스테이지 연출한 방성주입니다. 네, 어, 저희 이 영화 젊은
오렌지 택시클럽 드럼 담당 성환 역을 맡은 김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영화 정말 재밌는 현장 가운데서 촬영을 진행을 했고요. 그 에너지가 영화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고스란히 전달이 되었으면
저는 기타 역 기타 네 기타를 치고 있고요. 네, 밴드 리더 역할이고. <laughs> 네, 어, 영화 진짜 너무 재밌고 진짜 좋은 추억이 될 만한 영화입니다. 네, 꼭 많이 봐주시고 홍보도 많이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백스테이지에서 기성 역을 맡은 윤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보기 전에 약간의 스포를 하자면 좀 짧지만 굵거든요. 네, 짧지만 그만큼의 되게 에너지가 넘치는 영화니까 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도 한 열정 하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열정 넘치는 배우님들과 열정 넘치는 감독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네, 백스테이지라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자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재밌게 봐주세요. 알겠죠? 감사합니다.
네, 저희 개봉을 되는 걸 원하지 않으시면 잘 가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리하시겠습니다.
너무 이쁘다.
들려있죠. 저희 포스터에 네 분의 이 배우분과 감독님의 친필 사인 나온 오에스티곡 Spotlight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지금까지 백스테이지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원시원. 영광고. 네.
아, 이렇게 운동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운동을 열심히 하셨어요. 이날을 위해서. 이날을 위해서 매일매일 헬스.
아니, 그 제가 그 원래 이제 어, 마지막 여기 마지막 관이잖아요. 근데 이제 앞에 두 관을부터 해서 지금 이렇게 너무 너무 더워서 이렇게 지금 벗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해하실 수 있는데 되게 부끄러운 부산 남자예요. 그래서
네, 부산 남자거든요. 부산 남자라서 좀 부끄러운데 어, 일단 그 너무 또 제가 머리 뜨면 안 되니까 어, 마이크에다 막 윤호 막 핏대 세우면서 막 연기하고 어, 그러니까.
네, 안녕하세요. 백스테이지 기성 역을 맡은 윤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이따가 네, 재밌게 꼭 봐주셨으면 좋겠고, 사실 이, 이 무대 인사가 이제 오늘 이렇게 마지막 무대 인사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좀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진짜 제가 이 영화를 찍기까지의 좀 값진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건 이렇게 영화 관계자분들 그리고 감독님과 이렇게 배우들이 또 많이 챙겨주신 덕분에 진짜 너무 행복하게 촬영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너무 저한테 너무 값진 경험이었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 에이티니 너무 고맙고 진짜 우리 에이티니 덕분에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어디 계세요? 제열 십오 번.
네, 저 이쪽에 계시네요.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이벤트에 당첨자 분들이 나왔네요. 네, 그럼 이제 곧 저희 영화 시작할 텐데요. 저희 영화 재밌게 잘 봐주시고 나가시는 길에 저희 오렌지 택시 클럽의 곡이죠. 스타라이트 부르면서 조심히 안전히 잘 귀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감사합니다.
귀엽다. 뭐야. 우리도 넘버 영부인입니다. 영부인입니다. 무대 인사 축하했어? 이제 다 <laughs> 축하했어. 무대 인사 잘 봤어. 잘 봤어. 우리 이제 집에 갈게. 무대 인사 너무 좋아.